원석은 쌓이고 심심하네요. 잠깐 그 허기를 달릴 수 있는 다른 가벼운 게임을 조금 하시는 게 어떨까요? 2500, 잠시만.
첫째 주주는
<laughs> 이 스킬을 쓰기 전에 2500이라고. 6초월 이펙트 봐봐. 와, 이펙트. 왜 내가 내 호두보다 더 예뻐 보이지? 내가 알고 있는 그 호두가 아닌데 외모가. 호두의 HP가 25% 이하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죽을 정도, 한 방이 딱 죽을 정도의 데미지를 얻으면요 발동되는 거예요. 쿨은 일단 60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두가 내성 200%와 치명타율 100%가 증가를 해요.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내 원소 반응 딜이 나오네. 지금이 좀 나아졌어요. 원래 3주마다 신캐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4주마다 신캐 나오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 1주가 늘어났죠. 야호.
방해하지 마세요.
해크자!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15만 4천.
아묘한사. 이게 하늘의 이치다.
방해하지 마세요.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위협을 지켜보거라.
가자!
원충이 어떤 면에서 부족하지 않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안 돌아가는데 아까 100% 안 부족하다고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원충이 돌기 전에 죽인다고요?
하!
자, 원충 했죠 지금? 3분의 1 찼죠.
아묘한사.
근데 이걸 테스트 해볼 수 없겠는데요. 1사이클 전에 죽어버리는데, 1사이클 전에 죽어버리는데 그 원충은 필요성 못 느끼는 거 맞아요. <laughs> 외계인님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스펙이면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구슬병초.
어디 올라가는 거야 바보야.
접촉 금지. 눈바람의 형상.
제 계정 종료도 바보고요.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하늘의 이치.
외계인님 계정 종료도 바보예요 지금요.
생명, 창조의 법칙.
해크자! 야호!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방해하지 마세요.
하늘은 만물.
원충 성료물을 세팅하셨다고 하셨으니까요. 사이클을 자연스럽게 도는 게 더 낫죠. 그동안 이제 애들이 기다리고 있어야 되니까. 2번, 3번, 4번 애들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빨리 DPS를 뽑아낼 수 있는데 기다려야 돼요, 다른 친구들이. 한 놈 때문에. 그래서 사이클을 부드럽게 하는 건 저는 제일 중요하게 여깁니다.
얼음과 서리가 되어.
나도 이게 하늘의 이치다.
생명, 창조의 법칙. 위협을 지켜보.
해크자! 저 파이어원!
야, 몸이 크다.
가자! 헉! 야호! 야호! 가자! 예!
방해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접촉
그
미안하다 이 친구야. 두 번째 사이클 볼 게 없어요. 두 번째 사이클 되기 전에 122%를 챙기나 130%를 챙기나 돌아가기 전에 정리가 돼버리니까 원충이 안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상대가 그 내가 원소 스킬을 돌릴 때 입자를 뱉어내야 되는데 죽어버리면 원소 스킬을 못 돌리고 다음 전투에 들어가야 되니까 의미가 없어요. 지금요. 의미가 없습니다. 딜이 제일 잘 나오는 거 쓰시죠. 이거는 다른 친구한테 주세요. 다른 친구가 활용할 수 있는 성류물이에요. 아마 이제 6초월 조금 체감 좀 해보자. 6초월을 적극적으로 보통 지금 5성 캐릭터들 보면요, 6초월 됐을 때랑 6초월이 되지 않았을 때의 운영 방식이 조금 다르거든요. 보통 그래요, 이 게임이요. 근데 얘는요 똑같긴 해요. 왜냐면 이제 6초월이나 6초월 안 했을 때나 체력 깎는 건 똑같으니까. 그러면 6초월이 좀 더 효과적으로 체력 깎을 필요성이 있는 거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어차피 한번 보호받으니까 돌릴 수 있다 생각을 좀 해보면 그냥 목숨 한 번 정도네. 저도 이게 그렇게 쓸모 있다는 느낌이 좀 안 들거든요. 지금 제가 한 4초월 말씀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목숨 한 개 더 있다. 전투 중에 사실 이제 이거를 활용하려 그러면 당장 제가 싸는 사이클 전부 다 보시면요, 싸는이 아니죠, 짜는 사이클 전부 다 보시면요, 체력이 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야호!
체력이 이미 2만이어가지고
일어나!
터졌죠.
예!
내가 파티원들 4명이서 만들어내는 쿨타임을 호두 혼자서 만들어내죠. 이걸 매 사이클마다요 적극 활용할 수 있을까요? 그냥 하다가 보너스로 맞을 때 그때 잠깐 차는 정도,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해야겠는데요. 자, 혈화 데미지 볼게요. 3만? <laughs> 역시 2초월이 강공격이 더 세긴 한데 2초월 아닌 저는요 혈화가 두 개가 합쳐가지고 강공격 하나랑 데미지가 비슷하거든요. 근데 2초월 되니까 2초월에서 갑자기 딜이 확 차이 나는 거죠. 이 정도면요 2초월이 딜증이 확실하게 좋다. 아, 참고로 혈화 있죠. 혈화는 갱신형 스킬입니다 여러분. 퇴장하면요 데미지 다릅니다. 퇴장하면 안 돼요. 갱신형 스킬이어가지고요, 이 스킬이 공중에 있는데 공중에 있을 때 혈화가 터져야 데미지가 세고, 퇴장해서 그 공중에 없을 때 혈화가 터지면 안 터집니다. 이것도 설치형 스킬이 아니라 갱신형 스킬이에요. 보니까 그냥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치명타 피해 극세팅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 저거를 땡기면은. 근데 그동안 막고 있어야 되니까 그것도 웃기죠. 체력을 엄청나게 높여가지고 체력이 피통이 엄청 커가지고 25% 밑으로 깎는 것 자체도 힘들어요. 이해되시죠? 체력이 지금 4만이잖아요. 그래서 상대 공격력이 그렇게 높은 거 아니니까 체력을 25% 미만 되려고 그러면 많이 돼야 되죠. 3만을 깎는 것도 힘들어요. 보너스 정도 느낌? 이를 활용한다기보다는 전투 중에 마침 체력이 떨어졌을 때 활용할 수 있다는 느낌 정도? 매사에 콤보에 편성을 할 수는 없다. 그렇죠. 1번 방에서 쳐맞고 2번 방, 3번 방 갈 때쯤 되면 활용할 수 있어요. 2번 방에서 엄청나게 두드려 맞고 나서 3번 방 가가지고요 활용할 수 있긴 합니다. 다른 캐릭터 6초월만큼 좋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없잖아요. 수동적이잖아요.
북두 정도의 수동적인 거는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데 북두보다 수동적인 특성이죠 6초월이요. 어차피 지금 3번 방에 바닥 기믹이 세가지고 아끼기 나을 것 같아요. 3번 방 가면요. 다른 무대에서는 적극 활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 3번 방에서만 좀 적극 활용할 수 있다, 그 정도. 호두가 강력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여전히 그래도요 밸런스는 잘 맞아요. 만약에 이 친구를 사기 캐릭으로 분류해버리면요 북두도 사기 캐릭이 돼야 돼요. 바바라 임팩트요. 그럼 바바라도 사기 캐릭이 돼야 되죠. 그냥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아, 북두는 운전자를 탄다고요? 호두 1초월 필수냐고요? 아니요, 이 게임은 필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은 뭘 하든지요 무기 어떤 거 필수, 초월 필수 이런 거 없습니다. 이 게임은요. 효율성을 생각을 좀 하면요, 받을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은 건 맞는데, 아이 시끄러라 이놈아.
첫째 쭈쭈는 아프고 둘째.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하시고 싶은 분들은요 4초월에서 마치시죠. 3초월이나 4초월까지 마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는데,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 조금 본다 그러면요, 물론 나중에 무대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정말 득을 많이 볼 수 있는 무대가 등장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그건 모릅니다. 근데 지금 당장 현재에서 봤을 때는 3초월 4초월이 그냥 제일 좋아 보이죠. 핵심 초월로 볼 때. 이게 가성비 좋은 거 아닙니다. 5성 캐릭은 어떤 캐릭이든지 간에요 1초월 넘어가는 순간부터 가성비는 별로 안 좋아요. 명함이 제일 가성비가 좋아요. 어떤 캐릭이든 명함이 제일 가성비가 좋고요. 이제 초월에 욕심이 있으시면은 3초월 4초월 정도는 노려볼 만한 것 같아요. 핵심적으로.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어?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19만? 자, 외계인님 여기까지만 볼게요. 외계인님은요 원충 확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원충 없이 사용하세요.